박지현, 바다 사나이에서 국민 남친으로 수원 콘서트 이후 감동의 순간들. 2025년 3월 29일 수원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 SHOWMANSHIP. 이날 공연장은 그야말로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였다. 무대 위에서는 폭발적인 성량과 섬세한 감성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무대 밖에서는 따뜻한 미소로 팬들을 위로해준 한 사람. 그는 바로 박지현이었다. 바다 사나이, 위 심장을 가진 남자. 목포브루스와 오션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그는 언제부턴가 바다 사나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단단한 남성미와 동시에 부드러운 감성을 가진 이 남자의 무대는 마치 파도를 닮았다. 때론 거칠고 때론 잔잔하다. 관객은 그 파도에 실려 감동이라는 섬에 도착한다. 퇴근길, 팬심을 울리다. 콘서트가 끝난 후 많은 팬들은 공연장에 여운을 품은 채 퇴근길에 나선 박지현을 기다렸다. 그는 지친 기색 하나 없이 오히려 한 명 한 명이 팬에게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며 인사했다. 잘 가요 물결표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 한마디에 눈시울이 붉어진 팬들도 있었다. 그의 진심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퇴근길에서도 진하게 전해졌다. 남친룩과 바다사나이룩, 현실감 제로의 비주얼. 이날 박지현은 포근한 코트와 청바지로 남친룩의 정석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동시에 특유의 바다사나이룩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팬들에게 별표 별표, 현실 남친보다 더 설레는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그의 스타일은 마치 순정 만화에서 막 튀어나온 남자 주인공 같았고 퇴근길조차 화보로 만들어버렸다. 팬들 반응은? 지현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콘서트 정말 감동이었어요. 사랑합니다. 퇴근길 영상 보고 울컥했어요. 팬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너무 감사해요. 남친룩 완벽 그 자체. 지현님은 존재 자체가 힐링입니다. SNS와 유튜브에는 퇴근길 영상과 팬들의 댓글이 끊이지 않았고 퇴근길마저 레전드라는 말이 실감나는 날이었다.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감 폭발. 박지현은 이번 수원 콘서트를 시작으로 전국 단독 투어를 이어간다. 또한 3월 31일 더 트롯쇼, 4월 3일 미스터트롯 3토크 콘서트 등 다양한 방송 출연도 예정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는 날로 커지고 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 무대 밖에서도 따뜻한 사람, 가수 박지현을 향한 팬들의 마음이 점점 깊어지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다.
그는 사람을 감동시키는 법을 알고 그 진심을 행동으로 옮긴다. 이번 수원 콘서트는 그가 단지 멋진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국민의 마음속 남자 주인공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한 밤이었다. 지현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파도를 일으켜주셔서 감사합니다.